오늘은 여러분도 깜짝 놀랄만한 방문 매입이 들어왔습니다. 이 본체를 말할 것 같으면 현재 사용하는 최고 스펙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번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매입 들어온 제품의 사양은 CPU는 라이젠 9 7950X3D, 메모리는 삼성 DDR5 4832기가 2개, SSD는 삼성 NVMe 2테라, 그래픽카드는 RTX 4090, 메인보드는 ASUS X672, 파워는 1300W입니다. 스펙만 들어도 어마어마하죠. 고객님께서 월드메모리에 방문 매입을 하시게 된 이유는 23년의 업력과 쉽고 안전하고 빠른 매입을 진행할 수 있는 곳이 월드메모리라고 생각하셔서 방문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월드메모리는 안쓰는컴퓨터 모니터, 노트북과 컴퓨터 부품들을 매입하고 있으며 대량 소량 출장 택배 방문 매입과 기업 관공서 개인 매입도 가능해서 중고 컴퓨터와 중고 IT 기기를 매입하시는 모든 분들이 월드메모리를 찾아주십니다. 이제는 안쓰는 컴퓨터가 있으시다면 월드메모리에 보내주세요. 저사양부터 고사양까지 매입을 하고 있으며 검수 후에는 빠르게 현금 입금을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월드메모리를 찾아주세요.